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군 라이팅입니다. 자, 오늘 이제 윤철이 회원님 네 번째 에세이 첨삭 시간이네요. 전체적으로 잘 쓰셨어요. 잘 쓰셨는데 이제 어휘가 약간 부족한 느낌이 좀 듭니다. <laughs> 어휘 부분이 조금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일단 요거는 이제 나중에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첨삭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요. 원래는 자, encourage young voters to engage in voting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원래는 이게 이제 어떤 거에 참여하도록 한다라는 뜻으로 쓰시려면 be engaged in ing, be engaged in ing 형태로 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에서 이제 어쨌든 이 특정 대상을 A라는 대상을 여기에 참여하도록 뭐 격려한다, 독려한다, encourage 이런 식으로 쓰시려면 encourage A to be engaged in B, B에 A가 참여하도록 이런 형태로 나타낸다는 거 좀 메모해 놓으셨다가 나중에 또 반복해서 복습하시는 걸로 할게요. 이것도 굉장히 많이 쓰이는 형태이기 때문에 외워두셔서 나쁠 거 전혀 없습니다. 자, 그 다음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have taken votes라고 하셨는데 사실은 have taken votes보다는 그냥 vote로 표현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비슷한 표현이기 때문에 좀 더 간단하게 have voted 이렇게 좀 직관적으로 동사를 좀 표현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원래는 go to shops라고 하셨는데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맞는 표현이에요. 하지만 이제 샵에 방문을 했을 때, 샵에 갔을 때 이러한 조건으로 할인을 받는다라는 형태로 이제 문장을 작성할 경우에는 go보다는 visit이 조금 더 일반적이에요. 자연스럽고. 그래서 go to shops보다는 그냥 visit이 좀 더 자연스럽고 일반적인 표현이기 때문에 visit으로 바꿔 썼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보면요. 초반에 이제 because를 쓰셨어요. 여기에는 이제 안 적혀 있는 부분인데 because보다는 since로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 Because는 문장이 제일 앞에 나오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since로 바꿔주시면 이 since 또한 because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라고 해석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since를 바꿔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since young people usually make no money, 그죠? 돈을 벌지 않기 때문에. 자, 돈을 벌지 않거나 적게 번다라는 형태로 쓰시고 싶었던 것 같은데 사실은 그냥 이제 어린 사람들은 대부분 돈을 벌지 않는다라는 형태로 그냥 통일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or a few 요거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and they are sensitive with this sort of thing.
자, 이러한 종류의 것들에 굉장히 예민한 편이다 라는 형태의 문장이에요. 그죠? 자, 그런데 요거는 원래는 to these events, 이러한 일들에, 이러한 종류의 일, 이러한 일들에 굉장히 예민하다라고 이렇게 쓰셨는데 요거보다는 아무래도 with this sort of thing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시는 게 좀 더 이제 자연스럽겠죠. 이해가시죠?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복수의 경우에는 this sorts of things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단수일 경우에는 this sort of thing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면은 이러한 종류의 이벤트라고 하시려면 this sort of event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겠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투표자들이라는 뜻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turnout에는 s가 붙거나 the turnout의 형태 둘 중에 하나가 되어야만 투표자들이라는 뜻이 성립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주의하셔서 요거 굉장히 많이 쓸 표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정치에 관한 것도 굉장히 에세이에서 많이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좀 외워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s가 붙거나 아니면 the turnout 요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요. law는요, 단수이며 which로 설명할 경우 which 다음에 나오는 동사는 law의 수를 따라갑니다. law가 이제 단수면 이 which 다음에 나오는 동사 역시 단수가 될 거고요. law가 복수면요, 요 동사 역시 복수가 된다는 의미예요. 자, 여기 한번 보시면요. 여기 which가 있죠. 그죠? 그리고 이제 요거를 우리는 대부분 선행사라고 얘기를 해요. 그쵸? 자, 이 선행사가 단수일 경우에는요, 동사 which, 관계대명사 다음에 나오는 동사는 항상 선행사의 수를 따라간다. 그러니까 law가 지금 단수죠. 그렇기 때문에 impose가 아니고 imposes 이렇게 돼야 됩니다. 자, 나머지는 별로 그렇게 틀린 건 없으신데 이제 여기 보면요, ordering이라고 제가 ing 형태를 써놨을 거예요. 자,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주어는요, 동사한다, ing 한 상태로, 주어는 동사한다, ing 한 채로, 그죠? 한 채로. 자, 주어는 동사한다, ing 하는 것이 아닌, 요런 뜻으로 이제 요 문장이 요런 형태, 요 세 가지 뜻을 가져요. 그렇기 때문에 요 문장 같은 경우는 그 의무는 젊은 층을 투표하게 만들 것이다. 한 사람에게 투표하려고 지시하는 것이 아닌, 요렇게 해석이 되잖아요. 그렇죠? 자, 그럴 때는 쉼표 다음에 항상 ing 형태를 쓰셔서 이러한 상태가 아니고 주어는 동사라는 것이다. 주어는 동사하게 될 것이다. 주어는 동사하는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문장을 쓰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I am reading a book. 예문을 좀 만들어 드릴게요. I'm reading a book sitting down, sitting on the table.
자, 나는 책을 읽고 있어. 뭐 하는 상태로? 책상 상위에 앉은 상태로 <laughs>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어요. 뭐뭐 하는 상태로 나는 책을 읽고 있다. 이렇게. 이런 형태로 응용이 굉장히 가능하기 때문에 가능하고요. 그리고 요 문장도 굉장히 잘 쓰이는 표현이기 때문에 요것도 별표 해놓으시고 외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가시죠? 자, 그 다음 거 한번 볼게요. 자, it must give a strong motivation. 자, 요거 한번 볼게요. So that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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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과적이어서 이것은 must give a strong motivation. 이거를 할 것이다 라는 문장이에요. 그쵸? 자, 요거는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요것도요. 자, 주어는 so 다음에 형용사 나옵니다. 너무너무 형용사해서 란 뜻이에요. 그래서 주어는 이렇게 할 것이다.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될 것이다. 이런 형태의 문장을 띄어요. 뜻을 띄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the pencil is so expensive. 연필이 너무너무너무 어때요? 너무너무 비싸서 so that I can't. 나는 이것을 buy it. 살 수가 없어. 이런 식으로. <laughs> 이런 만약에 너무너무 비싸서 난 이걸 꼭 사야겠어 라고 하게 되면 I must buy it. 이렇게 해도 되겠죠. 이해가시죠? 이 조동사는 본인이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하지만 바뀌지 않아야 될 거는 항상 무엇이다? so하고 형용사 나오고 that. 요거 세 개는 항상 바뀌지 않아야 해요. 요것도 굉장히 잘 쓰이는 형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워두시는 게 좋겠죠. 자, 그 다음에 for participating to young voters. 원래는 participation in voting이라고 쓰셨는데 이 participate를 여기다 가져다 썼어요. 그래서 참여에 대한 강한 동기 부여라는 형태로 a strong motivation for participating 이렇게 제가 구문을 만들어 놨어요. 요것도 응용이 가능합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내용이 다 끝났어요. 다 끝났는데, 아, 요거 하나만 더 할게요. 자, 여기에서 이제 which are the most popular platforms? For platforms에서 이제 s를 빼먹으셨죠? 요거 기억하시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전체적으로 에세이를 보니까 제가 보기에는 오늘은 예가 좀 안 들어갔던 것 같아요. 예시가 좀 안 들어가서 실제 예가 들어가면 더 나은 글이 될 듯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젊은 층의 투표를 우리가 어떻게 올릴 수 있을까요? 투표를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시고 뭐 그거에 대해 효과에 대해서 뭐 언급을 하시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주제가 나왔죠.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에세이였어요. 깔끔한 에세이였는데 딱 하나 모자란 게 이제 실제 예가 들어가지 않았다는 거. 요거 하나만 좀 더 넣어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은데, 이제 제가 생각했던 예는 그 뒤쪽에 이 두 번째 문단에 벌금 제도가 나왔어요. 벌금 제도. 자, 그런데 사실은 벌금을 부과, 투표를 안 한 사람한테 벌금을 부과한다는 거는 사실상 굉장히 강력한 방법입니다. 강력한 방법이고, 이게 강력해진 이유는, 강력한 방법이라고 생각되는 이유는 돈에 내서가 아니라 이게 강제성을 가지게 띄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야, 너 투표 안 하면 너 벌금 물릴 거야. 그러면 이제 어쨌든 투표는 강제되겠죠. 그렇죠? 강제되기 때문에 강제성을 가지기 때문에 강력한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에 딱 맞는 예시가 하나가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바로 북한이에요. <laughs> 자, 북한을 example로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위치는 어디에 들어가야 되냐면 요 두 번째 second 있죠. second 쓰신 요 마지막 문장 다음쯤에 예시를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제 북한 이제 투표 내용에 대해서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사실 진짜로 요거는 이제 뭐 뉴스에 난 기사를 기반으로 한 겁니다. 북한의 투표율 참여도가요, 정말 놀랍죠. 100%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요, 이것이 가능한 이유를 봤더니 강제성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북한은 투표하지 않는 시민에게 강력한 처벌을 내리는데요. 투표 불참입니다. 죄송합니다. 오타 났네요. 투표 불참은 국가에 대한 반역으로 간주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나 이 사람 김정은 뽑기 싫어. 그래서 제가 투표를 안 했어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돼요? 반역이 되는 거예요. 국가에 대한. 그래서 그 이제 북한에 있는 시민들 같은 경우는 뭐 그냥 뭐 벌금 제도도 아니고 뭐 국가 반역이면 뭐 총살당할 수도 있고요. 굉장히 완전히 숙청당할 수도 있고요. 굉장히 두려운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너무너무 무시무시한 강제성을 띠는 거죠. 그래서 투표율이 100%에 육박할 수 있었다라는 결과가 났어요. 실제로도 정말 그랬던 일입니다. <laughs> 그래서 요거를 이 강제성에 대한 이제 투표를 강제했을 경우에 이런 예시를 하나 들었으면 좋겠는데, 사실은 이게 이 북한의 경우에는 굉장히 굉장히 극적이죠. <laughs> 굉장히 격한 격한 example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 예제를 넣게 되면요, 어떻게 되냐면 글을 읽는 사람으로 하여금 투표 때문에 시행되는 벌금 제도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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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극약 처방이라는 인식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인식을 좀, 이런 느낌을 좀 무마하기 위해서는, 좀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부드러운 해결책을 제시하는 태도가 필요하고요. 요거를 에세이에 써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말인즉슨. 이해가시죠?
자, 요 위에다가 요 위에 에세이 내용에다가 여기다가 요 부분에다가 이제 우리 회원님께서 북한의 예시를 듭니다. 자, 그리고 나서 예시를 다 읽고 나면 읽는 사람은 이야, 그래서 이거 벌금제도 이거 해야 되는 거야? 말아야 되는 거야? 이거 하면은 좀 북한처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뭘 해야 되냐면 부드러운 해결책을 제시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제가 좀 내용을 좀 써봤습니다. 아주 간략하게 쓴 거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좀 가이드라인만 제시를 할 수 있도록 제가 써놨어요. 벌금 제도는 어찌 보면 시민에게 매우 강력한 극약 처방일 수 있음. 이거 딱 보면 어디 부분입니까? 결론 부분입니다. <laughs> 자, 그러므로 우리는 서서히 이것을 시행하는 서서히 단계를 서서히 제시를 해야 됨. 자, 각종 캠페인이나 활동 위주로 투표의 중요성을 알린 후 벌점 제도를 도입해야 함. 요거는요, 이제 우리 회원님이 쓰신 요런 소셜미디어를 활용한, 그죠? 플랫폼을 활용한 요런 것들을 해서 해도 요거랑 이제 바꿔서 쓰셔도 돼요. 아니면 여기다 추가로 덧붙이셔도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제일 중요한 거죠. 자, 하지만이라는 내용을 however, 자, however를 써서 이제 요것도 그렇긴 하지만 요게 더 중요해라는 우리는 강조를 하게 될 거예요. 우리의 의견을 상대방에게 관철을 시킬 겁니다. 그래서 어떤 형태냐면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이 시행되기 전에 투표는 해도 되고, 자, 시행되기 전에 투표는 해도 되고 하지 않아도 된다는 생각을 바꿀 수 있도록 투표에 대한 인식 개선이 선행되어야 할 것임. 인식 개선을 먼저 시키고요. 그 다음에 뭐 캠페인을 하든 활동을 하든 플랫폼으로 홍보를 하든, 그쵸? 자, 우리 어쨌든 이제 젊은 층이 투표를 하지 않는 이유는 야, 이 일에 이거 해봤자 어쨌든 나쁜 놈들 뽑는 거야 라는 인식이 굉장히 팽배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옛날 우리 40, 50대 그쪽 그때 생각이랑 좀 많이 달라요. 그때는 행동으로 옮겨서 바꿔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었다면 지금은 사실 야, 이놈이나 저놈이나 좀 덜 나쁜 놈 뽑는 게 대통령 선거지 뭐 이렇게 돼버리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인식부터 먼저 개선을 해야 된다. 요게 먼저 선행되어야 나머지 요런 것들도 아마 개선이 이제 효과가 있을 것이다 라는 형태로 <laughs> 이렇게 이야기를 좀 바꿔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이해가시죠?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잘 쓰셨는데 이제 요 예시를 들면서 아주 강한 예시를 들었을 때, 그렇죠? 아주 강한 예시를 들었을 때는 어떤 형태로 어떤 방법으로 조금 더 이야기를 좀 부드럽게 풀 수 있는지 제가 좀 방법을 좀 알려드렸습니다. 요대로 쓰시면 별로 어려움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오늘 에세이 너무 잘 쓰셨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단어 수준 있죠? 단어, 어휘라고 하죠. 어휘 수준을 조금 더 높이시는 게 좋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항상 우리의 항상 큰 숙제죠. 이제 우리의 숙명이죠. 그죠? <laughs> 영어로 공부하는 사람들은 어휘 때문에 굉장히 많이 어려워합니다. 어법이라든가 뭐 reading이라든가 writing은 언젠가는 극복이 돼요. 그런데 어휘는요, 끝판왕입니다. 끝판왕이기 때문에 계속 계속 트레이닝을 해줘야 돼요. 이해가시죠? 자, 그러면 오늘은 요 정도까지 마무리를 하고요. 질문 있으시면 항상 쪽지로 여쭤보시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